브리츠 BA-R9 USB 사운드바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제품은 정말 많은 사용자들로부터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디자인이 아주 깔끔하고 모던합니다. 화이트와 블랙 두 가지 색상으로 제공되는데 어떤 색상을 선택하든 책상 위에 잘 어울려 인테리어 효과를 더해줍니다. 슬림한 형태 덕분에 공간 활용도 최적화되어요. 음질도 상당히 괜찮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기본적인 음악 감상이나 영화 시청 시 충분한 만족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기본 스피커와 비교할 때 음량과 음질에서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어요. 볼륨을 높여도 깨지지 않고 깔끔하게 들리는 점도 많은 사용자들이 칭찬하는 부분입니다. 설치 또한 간편해서 USB 포트만 연결하면 바로 사용 가능하다는 점도 장점입니다. 헤드폰 단자와 볼륨 조절 다이얼이 전면에 위치해 있어 직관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브리츠 BA-R9 사운드바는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으로 깔끔한 디자인과 좋은 음질을 원하는 분들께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사무실이나 집에서 편리하게 사용하기에 정말 적합한 제품입니다. 브리츠 BA MK38 사운드바 PC 스피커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 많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먼저 디자인입니다. 깔끔하고 세련된 외관 덕분에 어떤 공간에도 잘 어울리며 모니터 아래에 두어도 공간 활용이 좋습니다. 설치 또한 간편해 초보자도 쉽게 연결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음질에 대해서는 가격을 고려했을 때 만족스럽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중고음은 선명하게 들리며 일반적인 유튜브 감상이나 음악 청취에는 충분한 성능을 발휘합니다. 다만 고출력에서는 약간의 찢어짐 현상이 있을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USB 전원 방식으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고 3.5mm 단자로 다양한 기기와 연결할 수 있어 활용도가 높습니다. 가성비 좋은 스피커를 찾는 분들에게 이 제품은 정말 좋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결론적으로 브리츠 BA MK38 사운드바는 기본적인 성능과 디자인을 갖춘 가성비 스피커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부담 없는 가격으로 만족스러운 음질과 편리한 사용성을 경험해보세요. 브리츠 레인보우 LED 게이밍 사운드바 BZSL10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이 제품은 디자인과 성능 모두를 갖춘 가성비 좋은 사운드바로 많은 사용자들이 긍정적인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이 사운드바의 가장 큰 매력은 화려한 rainbow, RGB, LED 조명입니다. 사용자가 원하는 분위기를 만들어주며 특히 게임을 할 때 몰입감을 높여줍니다. 또한 슬림한 디자인 덕분에 공간을 많이 차지하지 않고 모니터 아래에 쏙 들어가는 모습도 인상적입니다. 음질 부분에서도 상당히 만족스럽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6W 출력으로 생각보다 강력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중저음과 고음의 밸런스도 잘 맞아 음악 감상에도 적합하다는 의견이 많았습니다. 게임 중 총소리나 효과음이 생동감 있게 전달되어 FPS 게임에서도 유용하게 사용될 수 있습니다. 조작 방식도 매우 직관적이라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면 다이얼로 볼륨 조절이 간편하며 USB 전원 방식이라 별도의 콘센트를 차지하지 않는 점도 장점입니다. 결론적으로 브리츠 레인보우 LED 게이밍 사운드바는 예쁜 디자인과 뛰어난 성능을 갖춘 훌륭한 선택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기 때문에 게이머뿐만 아니라 일반 사용자에게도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 이 스피커를 통해 더욱 생동감 넘치는 게임과 음악 감상을 경험해보시길 바랍니다.